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북한 외무성이 미 국무부 인권 담당 고위관리가 VOA와의 인터뷰에서 한 발언을 망발로 규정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앞서 미 고위관리는 북한 내 인권 상황에 깊이 우려한다며 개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외무성 대변인은 21일 관영 조선중앙통신 기자와의 문답을 통해 미국 국무부 고위관리의 북한 인권 발언을 문제 삼았습니다. 먼저 미 국무부 민주주의 인권 노동 담당 차관보라는 자가 VOA와의 인터뷰에서 조선의 인권 상황에 우려를 표시한다느니 북한 같은 인권 유린 국가들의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관여를 해야 한다느니 했다고 지적하며 망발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북한 외무성 대변인은 지난 18일 유엔 총회가 채택한 북한 인권 결의안을 강압 채택이라며 미국이 직접 나서서 인권 문제를 거론하는 건 자신들에 대한 정치적 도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로버트 데스트로 국무부 민주주의 인권노동 담당 차관보는 지난 19일 VOA와의 인터뷰에서 북한 내 인권 상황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Well, we remain deeply concerned about what's going on in North Korea. I think the credible evidence that's coming out of North Korea speaks for itself.
데스트로 차관보는 또 북한 인권 문제에 관여가 필요하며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외교 노력과 모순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I think that it's in any case where you have a human rights violator like North Korea and you're trying to get them to change their behavior. So my view is that there's nothing inconsistent with the president trying to engage with the North Koreans and to try and get them to change their behavior.
트럼프 대통령과 미 정부 고위 관리들은 대부분 지난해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을 결정한 이후 북한 인권 상황에 대한 공개적 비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인권 상황 개선을 위한 예산 집행을 지속하며 유엔의 북한 인권 결의에도 계속 동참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문재인 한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베이징에서 만나 미북 대화가 동력을 이어가도록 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최근 상황은 한국과 중국은 물론 북한에도 결코 이롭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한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은 23일 베이징에서 정상회담을 열고 교착 상태에 빠진 미북 비핵화 협상과 관련해 대화의 모멘텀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데 공감하며 이를 위해 협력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 주석은 또 한반도 평화에 일관된 지지를 보낸다는 입장을 밝히고 한·중 양국이 손을 잡으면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한국 청와대 측은 설명했습니다.
청와대에 따르면 이날 회담에선 중국과 러시아가 대북 제재 완화 내용을 담아 유엔 안보리에 제출한 결의안 초안에 대해서도 두 정상이 의견을 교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날 모두 발언에서 미북 대화가 중단되고 한반도 긴장이 고조되는 최근 상황은 한중 양국은 물론 북한에게도 결코 이롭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중국과 한국은 줄곧 긴밀하게 협력해온 친구이자 파트너라면서 동반자 관계를 발전시켜 공동의 이익을 수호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내에선 한중 정상 간 만남이 북한의 도발을 자제하라는 메시지를 줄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북한 핵 문제의 근본적 해결은 지금 한국과 중국 간의 입장차가 존재하기 때문에 쉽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도발을 하지 않는 한반도의 안정을 강조하는 것은 한중 간의 공감대가 형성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강조함으로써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도발 자제를 요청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는 있다고 봅니다.
북한이 협상 테이블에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한중 정상이 대북 메시지를 관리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북한 문제죠. 북한이 계속 크리스마스 선물 얘기하고 연말 시한이 다가오니까 한국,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일단 북한이 도발을 하지 못하도록 최대한 억제하는 것이 중요하고 더불어서 북한이 이 협상 테이블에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특히 이제 한국과 중국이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이니까.
박 교수는 시 주석의 자유무역 언급은 미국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된다며 미중 관계 그리고 주한미군 사드 배치 이후 지속돼온 한한령 해제 여부 역시 핵심 사안이라고 덧붙였습니다. 23일 한중 정상회담에 이어 24일엔 한중일 정상회담과 한일 정상회담이 차례로 열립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한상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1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전화 통화를 하고 대북 대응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백악관 주드 디어 부대변인은 이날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와 통화에서 무역 관계를 포함한 현안을 논의했으며 북한과 이란 관련 상황도 대화 주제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측이 내놓는 위협적 성명을 고려해 긴밀한 소통과 조율을 계속하기로 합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군의 주력 정찰기가 주말 동안 또다시 한반도 상공을 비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2일 민간 항공추적 사이트 에어크래프트 스팟에 따르면 미사일 발사 전 발신되는 신호를 포착하고 탄두 궤적을 분석한 장비를 탑재한 미 공군 정찰기 RC-135W 리벳 조인트가 한반도 상공 3만 1000피트를 비행했습니다. 에어크래프트 스팟 측은 이번 비행과 관련해 일반적으로 주말에는 정찰을 하지 않는다며 이번 비행이 특이한 시기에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미북 정상은 하노이와 판문점에서 두 차례 만남을 가졌지만 협상의 진전을 이루지 못하면서 장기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반도에서 머지않아 2017년과 같은 위기 사태가 재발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역사적인 싱가포르 정상회담에도 불구하고 교착 상태에서 새해를 시작한 2019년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신년사에서 새로운 길을 경고하면서도 대화 재개 의지를 밝혔습니다.
나는 앞으로도 언제든 또다시 미국 대통령과 마주 앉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2차 미북 정상회담 공식화로 화답했습니다.
Chairman Kim and I will meet again on February 27th and 28th in Vietnam.
하지만 베트남 하노이에서 약 8개월 만에 다시 만난 두 정상은 아무런 합의 없이 헤어졌습니다.
Basically, they wanted the sanctions lifted in their entirety, and we couldn't do that.
하노이 결렬 이후 침묵하던 김 위원장은 4월 미국의 새로운 접근법을 요구하면서 연말 시한을 못 박았습니다.
올해 말까지는 인내심을 갖고 미국의 용단을 기다려볼 것이지만 지난번처럼 좋은 기회를 다시 얻기는 분명 힘들 것입니다.
또 5월부터는 단거리 미사일들을 발사하며 무력 시위도 이어갔습니다. 교착 상태 돌파구를 마련한 것은 두 정상의 친서였습니다. 싱가포르 정상회담 1주년을 맞아 주고받은 친서는 6월 30일 역사적인 사상 첫 남북미 정상 간 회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각하께서 한 발자국 건너시면 사상 처음으로 우리 땅을 밟으시는 미국 대통령이 되십니다.
두 정상은 수준의 실무협상 재개를 합의했지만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양측은 가까스로 10월 5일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실무협상을 열었지만 결렬로 끝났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유연한 접근과 새로운 방법, 창발적인 해결책을 시사하며 기대감을 한껏 부풀게 하였으나 아무것도 들고 나오지 않았으며.
그러나 미 국무부는 북한과 좋은 논의를 했다며 다시 만날 것을 제안했지만 북한은 대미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최근에는 동창리 서해 발사장에서 중대한 시험을 했다며 도발 수위를 높였습니다. 미국은 안보리 회의 소집으로 대응했지만 대화 의지도 거듭 밝혔습니다. 이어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 특별대표는 한국을 찾아 북한에 공개적으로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Let me speak directly to our counterparts in North Korea. We are here And you know how to reach us.
그러나 북한은 비건 대표의 대화 제의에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전현직 관리들과 전문가들은 북한이 협상 시한으로 정한 연말을 전후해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발사하는 등 도발에 나설 것으로 전망하면서 새해부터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존 볼튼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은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의 핵 야욕을 막았다는 주장은 과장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볼튼 전 보좌관은 22일 미 온라인 매체 악시오스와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주장하며 북한이 공언한 대로 성탄절 도발을 감행한다면 백악관은 매우 이례적으로 북한에 대해 잘못 판단했음을 공개적으로 인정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우리가 북한에 어떤 식으로든 최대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생각 역시 불행히도 사실이 아니라며 북한의 해상 불법 원유 환적을 미 해군이 중간에 막을 수 있는데도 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